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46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맹인이 겉옷을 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생애의 그 공생애를 보면 예수님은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셨고 참 많은 사람들을 치유하셨습니다. 문둥병에 걸린 사람, 귀신 들린 사람, 귀가 안 들리는 사람, 말을 못하는 사람, 볼 수 없는 사람, 다리를 쓸 수 없는 사람, 부인병에 걸린 사람, 심지어 죽은 사람까지도 다시 살리셨죠. 그런 사람들을 모두 예수님께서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과정에서 그들에게 치유의 과정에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이렇게 짜잔 하고 보여주신 후에 이것을 보아라, 병이 나았구나, 이제 내가 나를 믿느냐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그것을 고쳐주시기 전에 자, 이제 내가 너의 아픔을 고쳐줄 것이다. 그런데 내가 이것을 할 수 있는 것을 내가 믿느냐 라고 먼저 물으셨어요. 확인을 하신 후에 믿음을 물으신 것이 아니라 이제 곧 보게 될 일들, 경험하게 될 일들, 아직 내가 고쳐지지 않았지만, 내 눈앞에 보이지 않지만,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것을 믿느냐고 물으셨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특별히 믿음 안에서 이 부르짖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자 하는데요. 어린아이가 넘어지면 엄마나 아빠를 애타게 부르죠. 위기의 순간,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 왜 엄마나 아빠를 아이들이 그렇게 크게 부르는 것일까요? 그것은 아마 아이들의 마음에 부모가 그 어려움을 해결해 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면 이렇게 우리는 누군가를 애타게 부르게 되는데, 그 부름도 사실은 문제 해결을 위한 실마리가 그 내가 부르는 누군가에게 있다는 것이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아가면서 이처럼 주님의 이름을 크게 부르는 것, 주님, 주여 라고 크게 부르는 것이 어쩌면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께서 나를 돌아보시고 나를 치료해 주시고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 그걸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도 주여 한 번 혹은 세 번 이렇게 부르며 기도하는 것이죠. 어쨌든 이렇게 부르짖는 믿음은 우리들의 신앙에서 사실 매우 중요한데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역사에서 이 태도는 매우 중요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는 이 바디매오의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그는 거지였고 눈을 볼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은 조금 상황이 달라지긴 했지만 장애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은 여전히 사람들한테 조금은 불편하기도 하고 조금은 안타깝기도 한 그런 인식을 주는 게 사실인데요. 당시 유대인들은 죄나 저주 때문에 그러한 질병이나 장애를 가지게 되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를 부정하게 여겼을 겁니다. 그는 구걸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시끄러운 군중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라는 사람이 지나간다고 하는 것을 듣고는 이는 소리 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많은 사람들이 부정한 그가 부르짖는 걸 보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보면서, 시끄럽게 하는 걸 보면서 꾸짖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더욱 크게 소리 질렀습니다. 예수님이 들을 수 있도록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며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죠. 그에게는 그 당시에 예수님께 부르짖는 것 밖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주님, 나를 보아주십시오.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고백이요 간구이며 그런 부르짖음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애타게 부르는 그를 불러서 예수님은 그를 불러오라고 하시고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라고 물으셨어요. 무언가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 무엇이 예수님을 통해 가능하다고 믿고 있는 그 맹인의 마음을 보셨던 겁니다. 분명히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아셨던 거예요. 이 질문을 받은 맹인이 그토록 기다리고 바라던 순간입니다.
주님, 저는 보기를 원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그런데 여기서의 예수님의 대답도 흥미롭습니다. 여기서는 다른 본문들과 다르게 믿느냐는 질문과 그에 대해서 믿는다고 대답하는 과정이 생략되어 있어요. 그러나 이 사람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 그 간절한 부르짖음 속에서 예수님은 그의 믿음을 보신 겁니다. 결국 그 사람은 나아서 길에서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또 한번 우리가 보는 은혜스러운 예수님의 치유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맹인은 조금 다르게 다른 사람들과 다른 무언가를 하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400년 정도 침묵의 시기가 계속되고 선지자와 예언이 없었던 그 시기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 아, 이분이 정말 예언대로 오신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구원자이구나 라는 것을 그가 알았던 겁니다. 이새의 뿌리에서 다윗의 자손에서 태어난 메시아가 이분이 아닐까? 나를 구원할 분이 이분이 아닐까? 라는 믿음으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부른 것이죠. 자신의 병을 고쳐줄 것이라는 믿음만이 아니라 나를 살리실 주님이라는 것, 영원히 살리실 분이라는 것도 믿었던 겁니다. 공교롭게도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시던 중이었습니다. 공생애의 마지막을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위해 그곳으로 가시던 길이었어요. 이제 곧 그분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신의 삶을 완성하러 가는 그 길에서 맹인 거지는 그 길을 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그렇기에 간절한 부르짖음으로 소리칠 수 있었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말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으로 자신을 알아보던 그에게 너의 믿음이 나를 알아보고 나를 향해 부르짖는 너의 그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구나. 너는 질병에서 놓임을 받을 뿐 아니라 너의 믿음을 통해 너의 모든 삶이 구원함을 얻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맹인 거지 바디매오의 치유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특별히 우리의 이렇게 간절히 부르짖는 믿음이, 주님께 정말 간절함으로 나아가는 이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고 하지만, 예수님에 가까이 있다고 고백하지만 우리의 삶에서 이러한 해결들이 없는 것은 어쩌면 우리에게 있는 간절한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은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바디매오와 같이 주께 소리치는, 주께 부르짖는 간절한 믿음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내려놓고 내 판단으로 이 정도는 될 거야, 이 정도는 되지 않을 거야가 아니라 주님이면 가능하시겠다 라고 하는 그 믿음, 어쩌면 주님 밖에 희망이 없었던 바디매오가 부르짖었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상황을 내려놓고 주님께 이러한 간절한 믿음으로, 부르짖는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루를 또 살아가게 됩니다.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우리의 삶의 곳곳에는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어야 할 기도의 제목들이 있고 문제들이 있는 줄로 압니다. 문제가 없으면 좋겠지만 우리의 삶에는 사실 문제가 없을 수는 없지요. 그런데 그 문제 앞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주님께 이렇게 간절히 부르짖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며 승리하는 귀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가운데 그 주님의 이름의 능력을 경험하며 승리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어여삐 보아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통해 우리의 삶의 치유와 회복과 구원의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사모함이 복이고 주의 교회를 사랑하며 변화되는 삶이 복이며 주의 이름을 믿음으로 부를 수 있는 것이 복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을 통해 우리가 또한 이 간절한 부르짖음을 통해 주님의 능력을 오늘도 온전히 힘입고 살아가게 하시고 그렇게 주와 동행하며 승리하는 귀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